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강좌해 드릴 기술은요, 케이나이씨다 뭐다 하면서 정신이 없었고 강좌를 지난주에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계속 꾸준히 나가니까 그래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기술은요, 매직 드랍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이제 칼리브 기술들을 할 때 매직 드랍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매직 드랍을 정작 제대로 강의해 본 적은 없어서 이번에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잘 보세요. 자, 매직 드랍은 trapeze 상태에서 엄지를 이쪽으로 집어 넣어갖고 오른손 쪽으로 넘어가면서 줄이 틱 하고 빠지는 이런 기술을 매직 드랍이라고 하는데, 매직 드랍이 예전에는 뒤쪽이었는지 앞쪽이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제 하기 쉬운 방식으로 여러 선수들이 개발을 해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도록 강좌를 해드릴 거예요. 자, 먼저 trapeze를 건 다음에요. 자, 엄지를 검지 밑으로 먼저 넣어주세요. 자, 왼손입니다. 왼손 엄지를 검지 밑으로 넣어주시고 오른손 검지, 엄지를 한 바퀴 이렇게 꼬아서 모아주세요. 모아주신 다음에 자, 요요가 오른손 이쪽으로 넘어갈 때쯤에 이 손을 이렇게 벌려주는 건데, 이때 중요한 점은 손을 세우면 안 돼요. 반드시 눕혀서 벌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검지, 오른손 검지 쪽으로 이 두 줄을 trapeze 건다는 느낌으로 가시는데, 요요가 이 손가락 바로 옆쪽으로 올라왔을 때 오른손을 쫙 펴, 펴줘가지고 요요가 넘어오면서 줄이 빠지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때 왼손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때 왼, 오른손만 쓰지 마시고 왼손의 엄지를 뒤로 넣어서 요렇게 꺾어주시는 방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른손이랑 왼손이랑 같이 쓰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매직 드랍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 검지를 거시고 엄지를 넣으시고 오른손 검지 엄지 한 바퀴 꼬시고 요요가 넘어가면서 검지를 대시면 매직 드랍. 자, 이렇게 매직 드랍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은 처음에는 여기서 제일 막히실 거예요. 두 줄이 안 넘어가는 거. 이때 엄지를 안 써서 그런 겁니다. 엄지를 쓰면서 왼손도 같이 써주시면 바로 넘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왼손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연습해보시고 칼리브 기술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